네, 그리고 서울의 한 유명 입시학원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학원 급식실에서 일하는 직원입니다. 집단 감염이 발생한 양천구 탁구장에 다녀왔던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. 인천에선 초등학생과 중학생 등 가족 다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배양진 기자입니다.
마스크를 쓴 학생들이 임시 선별진료소 앞에 늘어섰습니다. 서울 송파에 있는 강남 대성학원 학생들입니다. 오늘 오전 이 학원 급식실에서 일하는 이십 대 남성 조리보조원 A씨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집단 감염이 발생한 서울 목동의 탁구장에 지난달 말 다녀왔습니다. A씨는 어제까지 학원에 출근했습니다. 증상이 나타났지만 열흘 가까이 검사를 받지 않고 일한 겁니다.
협력업체 그쪽에 발생된 거라서 어, 뭐 저희 학생들이나 이제 이게 뭐 선생님들이나 이것은 문제가 없었는데.
인천에서는 초등학생과 중학생 자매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모두 외할머니 B씨가 감염시킨 걸로 추정됩니다. B씨는 지난 이 일 확진된 환자와 한 건물에 살고 있었습니다.
빌라가 같은 데로 사신다는 거예요. 위아래층으로. 빌라 옥상은 보통 이제 공용 공간처럼 쓰이잖아요. 이웃사촌끼리 이렇게 좀 교류가 있지 않았나.
B씨가 자매의 집을 오가면서 가족 모두 다섯 명이 확진됐습니다. 자매는 어제까지 학교에 갔는데 방역당국은 당시 학교에 있었던 학생과 교직원 약 칠백 명을 검사하고 있습니다. 한편 코로나십구 사태로 대입에서 고삼이 불이익을 받을 거란 목소리가 나오는 것과 관련해 교육부는 고삼 수험생이 재수생에 비해 불리하지 않게 대학별 대책이 곧 나올 거라고 말했습니다. 제이티비씨 배양진입니다.